빨간색에 누르면 열리고 초록색에 물리면 닫히고, 예, 원격시동 걸리고, 예, 열렸죠? 여기 고정 피스 하나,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안에 저 고정 볼트 10mm짜리 두 개 있어요. 풀어주세요.
저 걸고 볼트는 16 6핀 커넥터 이렇게 jack by jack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 레이는 어떻게 연결하냐면 여기가 지금 그 순정 압력 커넥터에 locking 되는 부분이고, 뒤로 기지 부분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그 삽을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알리의 그 메인 5개 배선은 상시, IG2, 스타트, IG1, 상시, ACC 요 위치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상시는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가 있잖아요. 두 군데가 있는데 아무데나 한 군데만 골라서 물려주시고, 한 군데는 그냥 저기 절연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아무나 하나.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왼쪽 위에서부터 상시, IG2, 스타트, IG1, 상시, ACC 이렇게 절연 작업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지금 jack by jack 방식으로 연결해 줬고, 이쪽은 알리에 이 벤치에 이렇게 끼워주면 되고, 이쪽은 여기 탈거한 암놈 6핀, 원래 이게 이렇게 뽑혀 있던 건데 지금 뺐고요. 빼서 여기다 이렇게 꼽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고, 레이의 정지등 스위치 배선은 그 연식별로 저기 위치는 틀려요. 위치는 틀리고 지금 이건 12년식이거든요. 12년식이라서 그 요렇게 생긴 4핀 커넥터에 1번 갈색이 그 정지등 배선이고요. 그래서 요거 위치가 여기 지금 브레이크 페달인데, 브레이크 페달 파이프라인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바로 이거거든요. 여기 지금 손으로 가리키고 있는 거. 여기에 1번 갈색선이 있어요. 그래서 1번 갈색선에 지금 이 갈색선 보이죠? 갈색선. 네, 갈색선에 알리에 이 흰색 정지등 배선을 이렇게 물려줬고요. 얘를 테스트하는 방법은 그 정지등 배선에 이 테스터기를 찍고 이 브레이크를 밟을 때만 플러스 신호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삑삑 소리가 울릴 거거든요. 그래서 하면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door lock, door unlock 배선은 그 M50-B라는 BCM 커넥터의 그 3번 갈색이 도어 락이고 4번 회색이 도어 언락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위치가 예, 요 3번 갈색 도어 락, 그 다음에 4번 회색이 도어 언락, 요거 위치가 요게 지금 가운데 있는 여기 지금 커넥터가 이게 BCM인데 이 커넥터가 지금 세 개가 연달아 물려 있어요. 가운데 있는 커넥터에 지금 이미 연결해 놨는데 여기 갈색 3번 갈색이 도어 락이고, 그 다음에 요거 회색이 도어 언락이거든요. 그래서 알리에 그 초록색하고 빨간색 door lock door unlock 배선을 물려줬고, 그래서 요거를 테스트 하면은 요 빨간색과 초록색의 테스터기를 물리면은 열리고 닫혀요. 그래서 테스트하면 이렇게 되고, 또 이렇게 하면 닫히고, 다시 빨간색에 누르면 열리고 초록색에 물리면 닫히고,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트렁크 열림 배선은 M50-A라는 BCM 커넥터의 21번 갈색이 트렁크 열림 배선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위치는 좀 전에 이게 door lock door unlock이 50-B인데 그 옆에 있는 이게 50-A거든요. 그래서 여기 그 갈색, 지금 손으로 가리키고 있는 요 갈색에 알리의 트렁크 열림 노란색 배선을 물려줬고요. 그래서 얘를 테스트를 하면 노란색에 이거를 찍고 물리면 열려요. 트렁크 소리 들어보세요. 열려있나? 아, 닫혀있구나. 닫혀있지. 그래서 노란색에 찍고 하면은 열려요. 트렁크. 소리 들리죠? 네, 열렸고, 그 다음에 그 경운기 배선, 크락션 배선은 M02-R이라는 그 경운기 커넥터에 12번 파란색이 그 크락션 배선이에요. 그래서 요거 위치는 여기 좀 핸들이잖아요. 핸들 밑에 노란색 에어백 커넥터, 노란색 에어백 커넥터 바로 왼쪽에 있는 이게 M02-R 커넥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12번 파란색, 그 12번 파란색인데 이미 연결했고요. 이렇게. 그래서 알리의 지금 검은색이 크락션 배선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테스트를 하면 이 검은색에 테스터기를 찍고 물리면 빵하고 소리 나요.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보조 배선 연결은 다 했고, 킥박스를 탈거를 할 건데 차키를 꼽아서 ACC 잠깐 돌리고 나서 여기 킥박스 탈구는 홀이 있거든요. 여기 찔러가지고 뾰족한 거 찔러가지고 흔들어서 이렇게 빠지고요. 탈거가 됐고요. 그 다음에 키감선 커넥터 이렇게 뽑아주시면 돼요. 소리 안 나죠? 이렇게 완전히 탈거가 됐고, 그래서 레이는 보시면 얘는 키감선 커넥터인데 딸랑 키감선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원래 다른 차는 좀 비싼 차는 이제 여기 이제 요 위치에 immobilizer 배선이 있고 여기에 keyhole 조명 배선이 있는데, 얘는 레이는 다 없고 키감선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 릴레이 작업을 지금 해줄 거고요. 네, 별도 구입한 그 암놈 키감선 6핀 커넥터 여기다가 지금 그 릴레이 작업을 해줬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이게 탈거한 레이의 키 박스죠. 네, 키 박스인데 지금 여기 3번, 4번, 4번, 4번 키감선 위치에만 얘는 지금 배선이 있고 나머지 다 배선이 없죠. 그래서 똑같이 별도 구입한 이 3번, 4번 위치만 배선을 살려뒀고 나머지 필요 없는 1, 2, 5, 6번은 다 배선 잘랐고요. 그래서 이 3번, 4번 위치에 릴레이에 그 30과 87번을 이렇게 두 개를 묶어가지고 릴레이 작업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그 릴레이에 이 85번은 ACC 배선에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릴레이의 86번 검은 선은 접지 배선에 연결해 주시면 되거든요. 네, 그렇게 그 키감선의 릴레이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12년식 레이 차량에 알리 스타트버튼 시공을 완료했고요. 얘는 레이는 원래 immobilizer가 없어요. 그리고 저 keyhole 조명 그것도 없고, 그래서 그 아예 키 박스를 드러냈고, 드러내서 지금 여기 뽕 뚫려 있는 상태죠. 예. 이렇게 해놨고, 대신 이제 그 센터 fascia에 홀을 내가지고 32파이 홀을 내가지고 여기다 스타트 버튼을 매립을 했고요. 이제 동작 테스트를 하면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안 밟고 버튼을 한번 누르면 ACC, 네, ACC 땡땡땡땡 하죠. 네, 그리고 또 한번 누르면 key on, 예, 계기판 불 들어오죠. 예, 그리고 또 한번 누르면 시동 꺼지고요. 예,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버튼을 누르면, 예, 시동이 걸리고요. 시동이 걸리고, 시동을 끌 때도 브레이크를 밟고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꺼져요. 그리고 문 닫고 도어 락 잠그고 원격 시동 테스트 해볼게요. 여기서 그 위에 도어 락 버튼을 5초 이상 누르면 원격 시동 걸리거든요. 예, 원격 시동 걸리고, 위에 또 도어 락 버튼을 5초 이상 누르면 원격 시동이 꺼져요. 예, 꺼졌죠? 그리고 트렁크 열림. 트렁크 열림은 요 가운데 와이파이 모양 버튼을 한 5초 이상 누르면 열려요. 예, 열렸죠? 예. 근데 완전히 개폐가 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하여튼 열렸고, 다시 테스트하면, 예, 열렸죠? 예. 정상 작동 잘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문 열고 타서 브레이크를 밟고 버튼을 누르면, 예, 시동 걸리고요. 예. 브레이크를 밟고 버튼을 누르면 시동 꺼지고요.